네. 안녕하세요. 아, 네. 행복하세요? 아, 세상에. 애들 말 잘 듣고요? 다 컸습니까? 네. 요즘은 또 손주 육아까지 해서 또 만만치가 않아요. 언제까지 우리가 또 아이들을 볼지 모릅니다. 네, 행복하시다는 그 대답이 얼른 나오셔서 굉장히 저도 반가운데요. 어, 보통 이제 젊은 엄마들을 만나서 행복하세요? 그러면 잠깐 멈칫합니다. 왜냐하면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이 얼굴도 떠오르고요. 또 남편 얼굴도 스치면서 나 진짜 과연 행복한가? 뭐 이런 생각도 하시는데 우리 창원 분들은 행복하시냐는 말에 아주 대답을 아주 선뜻 하셨습니다. 그럼 됐죠, 뭐, 그죠? 네. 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있죠. 자녀 잘 키우는 정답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정답이 어디 있겠어요? 아이 둘 셋 키워도 아롱이 다롱이잖아요. 그치요? 큰 아이는 이랬는데 둘째 아이는 달라 또. 근데 제가 다시 말을 바꿨어요. 정답이 있어요. 정답은 정해진 답이지요. 정답이 뭐냐면 바로 아까 제 제목이에요. 부모 행복이 아이 잘 키우는 정답입니다. 부모가 행복하면 아이들 잘 커요. 어, 부모 행복이 아이 행복이라니까 부모만 행복하는 거냐고요? 아니에요. 부모가 행복해야 아이가 잘 큰다는 거지 아이 방치하자는 얘기 아니에요. 저는 아이에게 올인하는 거 하지 말라고 합니다. 여러분 왜 아이한테 올인해요? 뭐 남으셨어요? 아이한테 올인해서? 어, 아이 잘 컸어요. 아우, 오십 대 되니까 자랑거리라고는 애들밖에 없어. 안 돼요, 그러면. 오십, 육십 대 보니까 남는 건 애밖에 없으면 그거는 시시한 인생이에요. 그럼 누가 있어야 되냐? 내 남편밖에 없어. 내 아내밖에 없어. 가 돼야 됩니다. 왜? 이제 우리 아이들을 우리가 이제 떠나보내야 되고요. 아이들도 이제 우리를 버거워하면 안 됩니다. 부모하고 아이들 인생이 이제 각각이 되어야 돼요. 냉정한 것 같지만 이게 아이들 잘 키운 마지막 선물이에요. 메슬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욕구 단계를 몇 단계로 봤는데 지금 여러분 중에서 혹시 어, 나 지금 화장실 가고 싶은데 어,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어, 나 지금 너무 졸려. 아, 나 지금 어저께 막 했더니 지금 너무너무 이렇게 좀 기대고 싶어. 이런 분들은요, 제 강의 제대로 들릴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난 지금 굉장히 상쾌해. 와, 그리고 내가 꼭 듣고 싶었어. 그런 분들은 강의가 잘 들려요. 그 이 차이는 뭐냐면 바로 가장 아래 단계. 뭐가 보여요? 생리적 욕구가 가장 인간의 기본인데 그래도 어른은 있잖아요. 참을 수 있어요.
아, 내가 뭐 두 시간 정도는, 뭐 한 시간 정도는, 오십 분 정도는. 그래서 초등학교 아이들 사십 분 수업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대학생 오십 분이에요. 오십오 분. 왜? 그 정도는 참을 수 있다 이거죠. 근데 어린 아이일수록 십오 분, 이십 분은 못 넘겨요. 그래서 수업 시간도 그렇게 조정이 되어 있는데 아이일수록 밑에 저기 생리적 욕구 있죠. 요게 먼저 해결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뭐냐면 안전의 욕구야. 불안해. 아, 내가 지금 힘들어. 이러면 안 돼요. 그리고 어른들은 아니야. 그래도 내가 좀 평안하게 안정을 추구해야 돼. 이러면서 자기를 다스릴 수 있는 게 있다면 아이들은 안 돼. 그래서 부부싸움 하면 안 된다는 것도 이따 제가 얘기할 겁니다. 왜요? 애들의 안전의 욕구가 마구 흔들려요. 그럼 이게 무슨 문제냐고요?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는 기본 욕구인데 요 기본 욕구가 해결이 안 되면 애들은요, 자아실현 욕구 안 돼요. 여러분, 자아실현 욕구가 뭐냐면 아, 나 지금 이거 강의 잘 들어야지. 아, 내가 이거 잘 들어서 애 잘 키워야 돼. 내가 지금 이거 굉장히 귀한 시간 내서 온 거거든. 잘 듣고 열심히 해서 정말 몇 가지라도 실천해야지. 부모 행복이 최고라고, 마지막에 남는 건 부부라고. 맞아, 그럴지도 몰라. 이게 바로 자아실현 욕구예요. 나는 뭔가 하고 싶다, 어떻게 하고 싶다, 어떻게 뭐 되고 싶다, 무언가 할 것이다. 이것이 되려면 요 밑에 생리와 안전 욕구가 잘 충족돼야 되고요. 중간에 뭐가 빠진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애정과 소속의 욕구야. 제가 아까 왜 오빠, 왜 아내 이름 부르는 것이 애 앞에서는 안 좋아요. 자기들 둘이 있을 땐 괜찮습니다. 뭐 안방에서 어떻게 부르면 어때요? 그쵸? 여보 당신 자기 괜찮아요. 그런데 아이 앞에서는 어떻게 부르는 게 좋아요? 아이 이름을 넣어서 불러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 다음에는 여보 당신도 괜찮습니다. 왜? 그건 공식적인 호칭이니까. 우리 엄마 아빠한테 나는 굉장히 소중한 존재야. 이게 뭐냐면 나는 엄마 아빠의 애정, 여기 애정이 들어가서 사랑을 받는 존재야. 소속, 나는 우리 집에 우리 엄마 아빠의 사랑스러운 딸이야. 요 애정과 소속의 욕구를 채워주면 아이들이 그 다음에 자존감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자기 존중도 하고요. 타인을 존중하기도 하고요. 부모님을 존경할 수도 있는 그러한 욕구를 채우고 그 다음에 자아실현, 꿈이 생겨요. 나는 열심히 공부해서 뭔가 될 거야. 이런 것들. 즉 아이 잘 키우는 거는요. 요 밑에 단계에서부터 차곡차곡 차곡차곡 뭔가 일어나게 해야 돼. 그래야 아이가 마지막에 난 성공할 거야. 여러분 성공 좋잖아요. 우리 자녀도 성공하면 좋지 않아요? 좋지요. 오십, 육십 넘어가지고 애 자랑만 하지 말라니까. 아, 그럼 애 대충 키워가지고 뭐 우리 부부만 잘 살면 돼? 아니요. 부모 행복하면 애들 잘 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입신양명이란 말 들어보셨죠? 예, 수지, 뭐, 여러분, 발부 부모로부터잖아요. 여러분, 내가 이 터럭 한 끗도 부모님한테 받아서 다 이거 아껴야 되는 거는 효의 첫 번째고요. 효의 마지막이 뭔지 아세요?
입신양명이에요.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갈고 닦아서 내가 이름을 떨치리라. 그게 바로 우리 부모님께 효도하는 길이야. 이렇게 아이들이 알 수 있게 하는 게 저 서양의 매슬로우도 지금 같은 얘기한 겁니다. 기본적인 것에서부터 저렇게 차곡차곡 올라가는데 세 번째 바로 애정과 소속의 욕구가 엄마 아빠가 자기를 불러주고 자기들끼리 호칭하는 것에 따라서 아이가 행복하게 유년기를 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호칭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반드시 혹시 우리 자녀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아서 키우거든 가르쳐 주시고요. 젊은 엄마 아빠들도 오늘부터는 아이가 있을 때는 누구? 아이 이름을 넣어서 불러준다. 그런데 이렇게도 질문하시더라고요. 애가 두 명이면요? 네, 골고루 불러주시면 돼요. 영지야, 영아야, 영지야. 뭐 바꿔서 이렇게 불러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애들은요, 부모님 사랑을 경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막 아이들끼리 싸우잖아요. 그러니까 싸움의 근본에는 결국은 사랑받고 싶어 이거거든요. 이렇게 호칭에 관한 얘기가 끝나고 덧셈도 잘하고 나눗셈도 잘하면서 장점 받아들이고 서로의 역할 분담도 잘하고 가사 분담도 잘하고 부모가 되었으면 이제부터 부모가 행복하면 아이가 행복하다는 걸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되뇌이시면 됩니다. 여러분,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대요. 내가 행복하면 아이 잘 클 거야. 계속 원해보세요. 우리 부부가 행복하면 아이들은 잘 클 거야. 또 아이 이제 우리 다 살았는데 다 산 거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앞으로 있죠. 수명이 언제까지 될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계속 행복해야 돼요. 왜? 우리의 자녀들은 사십 대가 되고 오십 대 돼도 영원히 우리의 자녀고 우리 나는 부모거든요. 여러분, 지금 사십 대, 오십 대 되신 분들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친정 엄마 아빠 싸우시는 게 제가 단답식으로 여쭤볼게요. 싸우시는 게 좋아요? 사이 좋은 게 좋으세요? 그거 왜 물어보냐 이거야. 그치요? 우문이죠. 우문. 현답 여러분 하셨습니다. 그치요? 다정하게 얘기하시고 웃으시는 게 좋으세요? 아니면 두 분이 뭔가 화난 듯이 등 돌리고 계시는 게 좋으세요? 당연히 오순도순 행복하게. 그치요? 근데 솔직히 우리 어느 정도 살았잖아요. 이제 엄마 아빠, 친정 엄마 아빠가 어떻게 살든 무슨 상관이야. 그쵸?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어떻게 살든 내가 모시지 않는데 뭐 안 보는데 무슨 상관이에요. 그런데도 어때요? 두 분이 행복하시면 내 마음이 평화로워요. 그럼 우리 다시 아이들로 가볼게요. 일곱 살, 여덟 살, 열 살, 열 살, 열다섯 살 아이들. 믿을 때라고는 어디밖에 없어요? 부모밖에 없습니다. 이 부모가 행복하지 않으면 아이들은 숨어버리고 싶고 도망가버리고 싶은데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부부가 불화한 집 아이들은요, 그땐 참습니다. 왜? 갈 데가 없거든요. 그런데 어느 시점에 대해서 나쁜 친구들이랑 어울리기 시작하면 초록은 동색이라고 그것도 나쁜 거 또 배워가지고요, 가출합니다. 그리고 빨리 담배 피우고요, 술 마시고요, 그리고 다른 아이들 따 시키고요, 학폭의 주인공 돼서 가해자로 되고요, 이렇게 돼요. 저는 몇 주 전에 가해자 학부모님 이런 게 부모 교육하러 갔습니다. 나 정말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막 망설이다 간 게 아이가 가해자야. 우리 아이가 중학생 고등학생인데요. 여러분 근데 그때 벌금 낼 거예요? 아니면은 오셔서 교육 받을래요? 의무교육이에요. 벌금 몇백만 원 내지 않으려면 저한테 부모교육 받아야 돼. 근데 거기 오시는 부모님들이 여러분 얼굴처럼 이렇게 평안할까요? 안 편하죠. 내가 내 자식 일 만들어가지고 그것도 진짜 가고 싶지 않은 장소에 그런 엄마들끼리 또 모여갖고 들을 거 아니야. 자존심 상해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 이렇게 아이를 키웠을까. 화도 나고요. 근데 몇백만 원 벌금 내긴 싫지요. 근데 제가 있잖아요. 딱 한 분 이런 분 계시더라고요. 뭔지 알죠? 팔짱 낀 거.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꼬지 마세요. 꼬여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뭔 줄 알고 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이건 뭐예요? 배척이에요. 근데 저는 사실은요. 거기 계신 거의 백여 분이 계셨거든요. 교육청이었는데 다 이러고 계실 줄 알았어요. 나 오기 싫다 이거예요. 이거는 방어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의외로 있지요. 사람은 겪어봐야 돼요. 밝고 환하고 이쁜 엄마들도 많이 계셨어요. 근데 제가 그랬습니다. 아이고 애가 무슨 짓 저질러서 여기 왔어요? 굉장히 센 질문이잖아요. 근데 거침없이 그래도 얘기해 주시고요. 와, 제가 마지막 끝날 때 그랬습니다. 이제 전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 잘 클 거예요. 엄마 아빠가 이렇게 웃고 계시는데 아이들 잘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싸움 구경하다가 같은 패로 몰려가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동조하는 거래요. 그것도요. 그래서 또 제가 또 공부를 했습니다. 어쨌든 부모님이 행복하면 아이가 행복하다는 거는 그날 거기 모이신 분들이 다 동의를 했는데요. 특히 이혼하셨다는 아버님. 전 지금도 앞으로도 안 잊을 것 같습니다. 뭐라고 그러셨냐면요. 제가 만약에 아내를 만나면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할 것 같습니다. 그랬어요. 결국 부모가 문제입니다. 계속 들었답니다. 부모가 항상 문제야 뒤에는 문제 부모가 있다고 그랬거든요. 알고 계셨대요. 근데 그렇게 미안하단 말 하기가 어려웠다고 합니다. 너무 젊어서 그랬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여전히 그분 젊으셨어요. 근데 저 마음으로 다시 그분들이 재결합하길 바랬습니다. 정말 사람이 오늘까지는 이러했지만 지금부터는 저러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내 나이랑 상관없어요. 나는 부모고요. 그리고 내 짝꿍하고는 영원히 부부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우리 아이들이 삼십이 되건 열 살이건 일곱 살이건 우리 부모를 보면서 여전히 행복을 느끼고 그리고 그 아이들이 우리의 희망이라는 거거든요. 부모가 행복하면 아이가 행복하고요. 우리 부부와 부모는 같은 거예요. 그치요? 우리로 봤을 땐 부부고요. 그 아이들로 봤을 땐 부모잖아요. 이 부부와 부모의 관심이 그러면은 어떻게 정립이 되어야 하는가 저랑 한번 볼게요.
하트 두 개. 요 그림 앞으로 한 몇 번 더 볼 텐데 참 사랑스러운 그림입니다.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어깨를 두른 듯이, 그치요? 마음속에 사랑을 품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부부는 처음에 만났을 때, 우리 가정을 이뤘을 때 그래요. 여보, 여보, 오빠, 자기야, 우리 행복하게 잘 살아요. 요거잖아요. 아이가 생기면 어떻게 돼요? 금쪽 같은 내 아이, 그죠? 제가 어제 뭐 기사를 보니까 마트에서 아이 엉덩이 차가울지 아플지 모르지만 거기서 파는 막 방석 쿠션 다 막 아이한테 댄 거 기사를 봤는데, 그 금쪽 같은 거 아니에요. 아이 이상하게 키우는 거지. 파는 물건을 말이에요. 어쨌든 그 정도까지 우리 애 그냥 아주 금이야 옥이야 이름하여 금지옥엽 키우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건 맞지요. 얘 잘 커야 우리 인생 편해요. 그쵸? 그리고 입신양명까지 아니더라도 건강하게 잘 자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부부 관심으로 다시 돌아와야 돼요. 그러면 애가 잘 키운다 이거예요. 잘 큰다. 우리 부부가 얘만 쳐다보고서 얘 잘 키울 동안 우리 둘이를 잊어버려. 잊어버리는 동안 우리한테 뭐가 생겨요? 불통. 소통이 아니라 불통이 생기고요. 대화가 없고요. 온통 아이에게 집중했기 때문에 부부에게 관심을 안 가져서 거리가 생기거든요. 저는 이런 경우를 너무너무 많이 봤습니다. 저 오늘 강의 들으시고요. 다른 거 없습니다. 집에 가서 내 아내, 내 남편 그냥 이렇게 안아주세요. 그리고 이런 말 어떨까요? 여보 자기야 보고 싶었어. 자기는 이렇게 묻지는 마세요. 그 사람 무슨 대답, 그 사람 아직 강의를 안 들었기 때문에 어, 나도 보고 싶었어. 요게 연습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우리는 좀 연습하고 그렇게 진짜 아껴서 뭐 하겠어요? 아껴서 뭐 하실래요? 사랑해 여보, 보고 싶었어. 밤에 잘 때 자기 전에 오늘 밤 나 자기가 보고 싶을 것 같아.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사랑은 표현하는 거래요. 어느 시인이 그랬잖아요. 울리지 않는 종은 종이 아니고 표현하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랬어요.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걸 표현해 주십시오. 특히 아이가 어리다 더 많이 표현해 주셔야 돼요. 아이들은 과장된 걸 굉장히 좋아해요. 진짜. 그래서 우리 아이 잘 키워요에서 뭐로 가느냐? 이 자꾸 아이 쪽으로 가잖아요. 제가 부등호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부등호 오래간만에 보시나요? 요걸 어떻게 해요? 예, 싹 거두십시오. 아이에게 부등호 가는 동안 부부간의 사랑이 있잖아요. 어느 정도는 없어져요. 왜? 부모 정체성